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세타퓨엘입니다. 세타퓨엘은 정말 쉬워요. 지금 비트 마이너스 2%죠. 쎄타퓨엘 어때요? 마이너스 1%도 안 빠졌어요. 자, 가격 방어가 그만큼 뛰어나고 추세까지 지켜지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차트 교육을 할 때 가장 먼저 알아야 된다. 주입식 교육으로 외워라. 뭐라고 했죠? 추세라고 했죠. 추세 어때요? 살아있어요. 이러면 우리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추세 라인까지 내려왔을 때 손익비 좋을 때 공략을 하면 된다, 안 된다? 공략하면 된다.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빠지더라도 추세와 시장 가격의 이격이 좁혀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손익비 좋게 매매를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차트를 공략해야겠죠? 공략할 줄 알아야겠죠? 수익을 보는 방법, 맥점, 타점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 빠지고 있어요. 혼자서 이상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정확한 기준, 근거를 토대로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급하신 분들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 괜찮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추천 종목 그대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단타 칠만한 구간에서 단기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종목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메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추천 종목 5월 수익 놓치신 분들 우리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5월 20일 폴리메시를 추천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놓치지 마셔라. 두 번, 세 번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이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1시간 만에 시세 분출이 나왔죠. 날아간다, 단타왕, 대박 수익, 화이팅! 이번에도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5월 23일 아비트럼을 추천드렸죠. 저는 종목을 10개, 20개 던져서 한두 개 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왜 잡아야 되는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내가 보유한 종목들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차트 교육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수익을 연결시켜드리면서 또 먹자, 또 먹자, 또 먹자, 계속 먹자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 우리 코린이 분들은 혼자서 매매하다 보니 흔들릴 때가 분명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코린이 분들 흔들리지 말아라. 제가 끝까지 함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이번 불장 100%, 200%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소통방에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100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쎄타퓨엘 차트를 보겠습니다.
추세가 살아있다는 거는 이제는 누구나 아시겠죠? 그리고 이 추세는 제가 이 구간에서 이미 잡아드렸었던 추세선이고 이러한 반등 수익까지 실제로 연결시켜드렸죠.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추세선이 신뢰도가 높은 거는 맞지만 지금 반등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오면서 추세선의 힘이 강해지는 게 아니라 약해지고 있습니다. 신뢰도는 높지만 약해지고 있다. 즉 이 구간에서는 이제 언제 이탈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다. 그런데 지금 코인 시장을 보시면 비트 마이너스 2%, 이더 마이너스 1%인데 쎄타퓨엘 마이너스 1%도 안 빠졌습니다. 가격 방어가 그만큼 뛰어나다는 건 이 추세를 활용해서 매수세가 들어와지고 있고 지켜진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즉 비트가 하락이 여기서 멈추고 반등이 나오거나 횡보만 해줘도 세타퓨엘은 이러한 상승이 가능하겠죠. 자, 이 구간에서 거래량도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다 매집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상승 만들어주면서 파동이 전환되는 구간이다. 자, 그리고 추세가 살아있으니 이 반등 파동도 당연히 살아있죠. 그러면 이 반등 파동에 대한 되돌림까지 연결을 해서 되돌림을 기준으로 타점을 좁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어라, 지금 시장 가격에 뭐가 있어요? 382 되돌림이 겹쳐지고 있네요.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도 매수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고 가격이 안 빠지는 이유가 있구나. 382 되돌림이 지지를 굳건하게 받아주고 있으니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의미 있는 구간이니 여기서 지금 가격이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구나. 추가로 하락이 나오더라도 추세만 지켜진다면 이 구간에서는 상승이 가능하겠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근거, 방향성, 추세 다 나왔습니다. 타점 바로 잡아드릴게요. 쎄타퓨엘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135원에서 138원 여기서 잡고 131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4% 손절, 손익비 괜찮아요. 단기 추세 이탈 손절입니다. 그리고 되돌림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더 이상 가격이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가격 방어 말도 안 되게 들어와주면서 지켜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지금 매수가 들어가도 된다. 대신에 132원 이탈 손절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마이너스 8% 손익비가 좋진 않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이것까지 다 알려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비중을 조절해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즉 이 구간에서 내가 50만 원을 매수할 계획이었다면 지금 시장 가격으로 25만 원만 매수를 들어가 보셔라. 아니 메타야, 뭔 소리야, 이해가 안 가. 그래서 뭐 나 25만 원만 사라고 어쩌라고, 이런 분들은 그냥 교육방 들어오세요. 제가 지금 매수해라, 절반 팔아라, 들고 가자, 이렇게 매매 신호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교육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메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소통방 내용 빠르게 오픈하겠습니다. 5월 1일 리플, 5월 2일 도지코인, 그리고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5월 3일 골렘코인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 1일 브리핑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3일만 입장을 해 계셔도 급등 수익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괜찮아요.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